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이천이십오 컵대회에서 구 년 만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우승 직후 많은 전문가들은 말했습니다. 이제는 정규리그에서도 우승을 노릴 전력이다. 미디어데이에서도 감독들과 선수단의 투표가 몰리며 아이비케이는 우승 후보 일 순위라는 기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시즌이 시작되자 모든 기대는 무너졌습니다. 정규리그 일 라운드 성적 일 승 오 패, 리그 하위권. 컵대회 우승팀의 시즌 출발치고는 너무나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이 팀을 맡고 있는 사람은 김호철 감독입니다. 그리고 지금 팬들은 묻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지원을 받은 감독, 그렇다면 책임도 져야 하는 것 아닌가? 아이비케이 구단은 지난 두 시즌 동안 리그에서 가장 과감한 에프에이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아웃사이드 히터 이소영, 삼 년 최대 이십일억, 미들블로커 이주아, 삼 년 최대 십이억, 리시브 보강을 위해 영입한 황민경, 이 년 최대 구억, 여기에 사인 앤트레이드로 현역 최정상 리베로 임명옥까지 합류시켰습니다. 이 모든 투자의 결과는 전력 보강 완료라는 확신이었습니다. 프런트 개입도 없었습니다. 감독이 원하는 선수는 모두 데려왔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지원은 충분했습니다. 도움이 부족해서 성적이 안 나온 팀이 아닙니다. 올 시즌이 시작되기 전 아이비케이는 컵대회에서 한국도로공사를 꺾고 구 년 만에 우승했습니다. 육서영이 엠브이피를 수상했고 이주아, 이소영, 임명옥이 새롭게 합류한 팀은 공수 밸런스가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후 열린 미디어데이에서 다른 팀 감독들의 예상 순위에서도 아이비케이는 우승 가능성이 가장 높은 팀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실제로 여러 배구 커뮤니티와 기사 댓글에서도 아이비케이는 우승권 전력이다. 리그 일 강으로 갈 가능성 있다. 라는 분위기가 형성됐습니다. 즉, 이번 시즌의 기대는 막연한 희망 조작이 아니었습니다. 전력, 투자, 구성 모두가 우승을 향해 맞춰져 있었습니다. 정규리그가 시작되자 아이비케이는 컵대회와 전혀 다른 팀이 됐습니다. 일 라운드 최종 결과 일 승 오 패, 리그 육 위. 득점 생산은 불안정했고 리시브 효율은 삼십 퍼센트대 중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컵대회에서 잘 굴러가던 시스템이 리그에 들어오자마자 깨져버린 것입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이번 시즌의 가장 큰 문제는 리시브 붕괴입니다. 아포짓 출신 외국인 선수 킨켈라는 리시브까지 함께 맡고 있고 체력과 수비 모두 부담이 커지면서 공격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컵대회 때 활약했던 육서영 역시 목적타가 집중되며 흔들리고 있고 임명옥 혼자 커버할 수 있는 범위는 결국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리시브가 불안정하니 세터 템포가 무너집니다. 세트 템포가 깨지니 공격이 단조로워지고 상대 블로킹에 걸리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지금 아이비케이는 리시브가 흔들리면 팀 전체가 무너진다는 교과서적인 흐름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비케이는 김호철 감독 부임 사 년 동안 단 한 명의 세터도 완전히 키워내지 못했습니다. 초반에는 외국인 세터를 기용하며 초반 승점 확보, 후반 체력 저하, 순위 하락 패턴을 반복했습니다. 국내 세터 육성에 실패하면서 리그 내에서 가장 중요한 포지션 중 하나가 계속해서 불안 요소로 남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세터가 고정되지 않으니 공격 루트도 고정되지 않고 팀이 흔들릴 때 플랜 B, 플랜 C가 존재하지 않는 구조가 됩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경기력 문제가 아닙니다. 감독 철학의 실패로 이어집니다. 황민경은 원래 리시브 안정형 자원으로 영입됐습니다. 그러나 부상과 aging curve가 겹치면서 영입 효과는 떨어졌습니다. 이소영과 이주아는 즉시 전력 에프에이 쌍두마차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팀 전술 최적화가 안 되면 개인 기량이 높아도 팀 퍼포먼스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임명옥은 리그 최상급 리베로입니다. 그러나 지금 아이비케이의 문제는 리베로 개인이 아니라 리시브 시스템 전체입니다. 즉, 투자 영입 성적 상승. 이 공식이 성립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조의 최종 책임자는 감독입니다. 컵대회 우승 직후 팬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드디어 김호철 야구가 통한다. 이제는 진짜 우승하자. 그러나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지원은 들어갔는데 성적은 왜 이러냐? 선수 탓 아니라 감독 문제다. 아이비케이는 감독을 바꿔야 다시 올라간다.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기사 댓글. 모두가 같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책임을 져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 지금 아이비케이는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팀이 아닙니다. 올해 우승을 목표로 만든 팀입니다. 그렇다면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구단이 움직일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김호철 감독은 누구보다 많은 지원을 받았습니다. 구단은 돈을 썼고 선수를 데려왔고 프런트 개입도 없앴고 실패를 이유로 변명할 요소가 거의 없습니다. 그럼에도 팀은 일 승 오 패, 하위권. 리시브는 무너지고 세터는 고정되지 않고 전술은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음 질문은 명확합니다. 가장 많은 지원을 받은 감독. 그렇다면 책임은 누가 져야 하는가? 이상 배구 이슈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B리그의 주요 경기 결과와 선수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배구 팬분들의 한 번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